여러분, 서연이에요.
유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유미예요. 김유미. 좀
안녕하세요. 유비예요. 김유비.
김유빈이 오늘 같이 어, 놀러 왔는데요. 바닷가에 놀러 왔는데요. 어디에서 많이 본 얼굴이죠? 근데 이거는 캐릭터가 똑같은 거지. 그냥 그냥 그래요. 엄마, 복숭아 더 주세요. 네. 아, 자, 그럼 해볼까요? 미끄럼틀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되지만 시작! 미끄럼틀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되지만 계단이 없으니까. 수영, 나 좀 살려줘. 나 워터슬라이더 탈래. 우리 워터슬라이더 타러 가자. 액폭탄. 할 수 있어. 정답, 내가 어디로 가는 거지? 다율, 아, 다율이래. 김요미? 김요미인가? 어쨌든, 요미야, 우리 같이 워터슬라이더 타러 갈까? 어?
응.
오케이, 가자. 아, 잠깐만. 아, 이상해. 음, 나 따라와, 나만 따라와. 우리 재밌는 워터슬라이더 타러 가자. 왜냐면, 여기에 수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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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? 됐다. 어? 너, 아, 오구나. 야, 너무 긴데? 어, 됐다. 야, 이거 타자. 아, 너, 야, 우리 둘이서 같이 타자. 얘 내려가면, 얘 내려가면 우리 내려가자. 야, 타지마, 타지마. 아, 야, 타지마! 얘랑 같이 탈 거야. 우리는, 우리도 같이 탈 거야. 아, 진짜 이 녀석이 자꾸 나타나. 야, 우리 같이 타자. 아, 이거, 아, 야! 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!
<laughs> 미안. <laughs> 야, 이제 가자. 해줘요. 저희 가야 된단 말이에요. <laughs> 저희 가야 된단 말이에요. 야, 너가 왜 내려? 아유라. 아, 같이 타게 됐어, 베이컨이야. 어머, 깜짝해. 야, 다시 나 워터슬라이드 탈 거야. 나 다시 갈 거야.
나 탔어.
야, 나 다시 갈 거야. 아, 뭐야? 이 녀석 또 뭐야? 야, 야,
야, 뭐 말만 하고 있어.
야, 그냥 나 죽을게. 잠깐만.
어.
잠깐만요. 다시 워터슬라이더 타러 가자. 아, 나 못 탔어. 너랑.
아, 미안하다니까.
어? 너 이제 못해?
언니, 잠깐만. 뭐 할 수 있다고.
다유라, 같이 가자. 다유, 같이 가자. 빨리.
어?
다유라, 워터슬라이드 타러 가자고.
나 와야 돼.
다유, 너 나간?
소연, 너 혹시 누구랑 같이 탔지 않았지?
응. 야, 나 워터슬라이드에 있어. 아까 전에 너랑 같이 못 탄대. 아, 여기 있구나. 자, 같이 가자. 와, 빨리.
누, 누, 사람이 없는데 어떡해?
잠깐만. 이제 될걸. 야, 너.
어!
아, 아!
얘는 눌러줘.
잠깐만.
얘 알아서 가게 줘.
알아.
눌러.
그냥 내가 탈게. 미안해, 다유.
아니, 왜? 그럼 나 다른 거 타야지.
다유라. 안 돼. 넌 절대로 못 타. 야, 나랑 같이 가자. 야, 나 안 탔어.
나, 나는 타고 싶은 게 있어.
나 한 번도 못 탔는데. 아, 나 그거!
야, 나랑 같이 타자.
왜 이렇게 자꾸 소리 질러?
그냥. 아, 근데 너가 내 얘기를 안 들어. 야, 우리 같이 이거 타자. <laughs>
나 다른 거 탈 거야.
아니, 왜? 어, 나. 이,
나갈 수 있다면 전부 두 명씩 타는 거잖아.
아니, 나 너랑 타고 싶다고.
으악.
나 너랑 탈래.
혼자 혼자 타는 거야.
혼자 타는 거네.
에이? 타라 타라.
왜 안 내려가지?
왜 안 타죠?
왜 안 가지지?
그냥 타지 말자. 불량이야, 불량.
응, 그냥 사요나라 고고는 베이비 해버리자. 사요나라 고고는 베이비. 야, 우리 그냥 이거 타자, 이거. 이거 타자. 워터 슬라이더.
탈 거야.
이거 타자, 이거. 응?
난 이거 탈 건데?
뭔데?
난,
야, 너 어디 있어?
나 먼저 어디
아, 응?
여자인가?
야, 너 어디 있어? 어?